이 시간에는 어, 대동연도 구, 어, 기법이 있어요.
예,
대동연도라는 것은 어, 아궁이 옆에 굴뚝이 세워지는 그런 그 구들 회로요.
예,
에, 과거에는 부엌이 주로 저 집이 구조가 헛집이기 때문에 그 밥을 해먹고 이렇게 하는 그 부엌이 있었어.
예,
그래서 그 부엌이 건물 안에 있기 때문에 어, 굴뚝을 방, 어, 건물 뒤에든지 측면에 세우기를 좋았는데, 요즘은 집을 이제 복합적으로 짓기 때문에 어, 방 앞에 거실이 있고 또 옆에는 주방이나 안 그러면 변소가 있게 돼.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연도가 길면은 방이 안 뜨셔.
예,
그렇기 때문에 연도를 짧게 하면서 또 건물 뒤에 보기 싫은 건물 뒤에 아궁이를 만든단 말이야.
예,
왜 그러면 나무도 갖다 놔야 되고 아무래도 지저분하니까 아궁이 주인은.
그렇죠.
그러면은 반대쪽에 굴뚝이 있으면은 미관상 보기가 싫어, 건물에.
예,
그래서 아궁이 옆에에 굴뚝을 만들더라도 굴뚝이 아궁이 반대쪽에 있는 기능과 똑같은 구조로 돼야 고래 길이가 짧고 해가지고 방이 뜨시단 말이야.
예, 예,
그래서 아궁이, 아궁이의 그 저 열이 고래 속에 들어가가지고 축열을 하고 모든 그 채난을 한 뒤에 배연구를 해가지고 나오는 마지막 굴뚝이 아궁이 옆에 가는 그것을 우리 집에서는 대동연도 기법이라 그래.
예,
그런데 이제 과거에는 대돈이라는 게 있어서 대돈.
예,
그것은 우리 그 구들연구소의 대동연도하고는 전혀 다른 그 회로요.
예,
왜 그러면 고래 바닥에 우리 대동연도는 어 밑에 고래 밑으로 해가지고 연기를 빼기 때문에 연기가 새나지를 않는데, 에, 그리고 고래 길이가 짧기 때문에 방이 뜨신 대신 옛날에 있는 대돈고래라든지 뭐 해전구들 같은 것은 아궁의 하열이 고래 위에다가 이 뚝을 만들어 가지고 불을 돌리기 때문에 그 습기에 어, 저촉을 많이 받는단 말이야.
예,
우리는 습기에 전혀 저촉이 안 받지.
예, 예,
일반 고래와 똑같은 형이고 배연되는 그 연기만 땅속으로 가기 때문에 어, 고래에 떠시지는 열기는 하나도 손실이 안 돼.
예,
근데 대돈고래라는 것은 고래 위에서 이 어, 양창자 모양으로 이렇게 공기 안 새게 이렇게 뚝을 만들어 가지고 결국 마지막에 아궁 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 고래 속에 냉습에 의해 가지고 그 직화식인 열기가 식어버린단 말이야.
예, 아하,
그게 한 가지 단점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긴 고래뚝이 만약에 틈새가 생긴다면은 그쪽으로 열기가 빠져나와 굴뚝으로 나가버려.
예, 예,
그러면 연기라도 가야 뜨시지 연기가 안 간 고래는 뜨시지를 않단 말이야.
아하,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아궁이가 저쪽에 있고 굴뚝을 저쪽에 만들려면은 그쪽 방향까지 그 개자리가 일반적으로 한 오십 센티미터를 판다면은 이십 센티미터 아래에 이 청을 한 단을 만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위에 청을 어, 고온 배연로라 그러고 여기서 합치가지고 이쪽 열기하고 연기하고 이쪽 열기하고 연기를 합쳐가지고 냉기는 그 밑에 자침관으로 내려 빠지게 하고 연기는 다시 그 저온배연으로 어, 막은 아래층이 저온배연로로 해가지고 이제 나가는 것이 대동연도요.
예, 예.
그래서 이 대동연도를 한번 뜯어보자 말이에요.
아, 예, 예,
야, 이 입구에서 한번 뜯어봅시다. 그래서 여기도 나무로 임시로 인해 해놨어요.
예,
이 돌로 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그거 디디면 떨어져. 잘못하면. 자, 이거를 다 올려놓고 뜯어. 이것도 한번 들어봅시다. 자, 이렇게. 자, 여기 보면은 그 열기가 이제 저쪽에 위에 열기가 이렇게 합치가지고 와가지고 저쪽에 갔다 만나가지고 밑에 전배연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이, 이 구멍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이 구멍으로.
아, 이 구멍으로요?
이, 이 구멍으로. 예.
예,
요 구멍이 처먼지는 이것을 아궁이 쪽으로 빼가지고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어, 비가 자꾸 오고 그 어, 허물어지니까 절로 떨벌라 하니까 이제 이 벽체가 떨벌라 하는 게 일이 너무 많아.
예, 예, 예,
그래서 창문 밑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떨궜어.
예, 예,
이렇게 가도 마찬가지고 원래는 이렇게 아궁이 옆으로 바로 가는 게 좋아.
예.
그래서 이 열기가 일로 바로 가버리면 저쪽으로는 하나도 안 뜨셔.
그러죠.
그러니까 여기가 잘 막아야 된단 말이야. 이게 저온 배연로와 고온 배연로를 잘 막아가지고 이 뜨거운 하연은 위에 뜨기 때문에 위로 가게 해가지고 일단 가가지고 저쪽에 배연로를 다시 온단 말이야.
예, 아, 그렇죠. 예, 예, 만나가지고 다시, 예, 연기가,
예, 그래서 연기가 그러면 과연 땅 밑으로 깊은 데로 해가 먼저 나올 것인가, 이것이 제일로 의심을 많이 해.
예, 예,
근데 실, 실험을 해보면 알겠지만은 위로는 연기가 잘 안 빠져.
예,
처음에 불 지피면 오히려 그 개자리 밑으로 연도를 만드는 것이 그 무겁기 때문에 냉습이 먼저 빠져.
예, 예.
그래서 이제 방이 좀 뜨거워지고 예열이 되면은 밑으로는 연기가 안 나오고 울로는 연기가 나오더란 말이야.
아, 예,
그래서
예.